안녕하세요. FUN 사이언스 WITH 신후입니다. 오늘은 액체 옮기기를 할 건데요.
오늘은 이좀 한데요.
자, 이제 준비물을 설명해 주겠습니다.
나,
먼저 큰 유리병과 큰 물병 1, 2, 그 다음에 주름 빨대 4개, 그 다음에 가위, 접착 테이프, 그 다음에 계단이 필요합니다.
B, B, 어,
오늘 실험은 손을 쓰지 않고도 액체를 옮길 수 있습니다.
네, 액체를 옮긴다고요. 그러면 물을 옮기겠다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순서를 얘기해 주세요.
첫 번째, 주름 빨대 2개를 끝과 끝이 맞닿게 놓고 테이프로 고정한다.
그러면 결국 이 빨대 4개를 전부 다 연결하는 건가요?
네, 그럼 합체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자, 4개를 이렇게 다 연결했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어떻게?
마법의 힘.
이렇게. 자, 4개가 스카치 테이프로. 이 중간에 이 사이사이를 어떻게 연결했을까?
테이프.
테이프랑 또 어떻게 이렇게 잘 맞았나요?
가위.
가위를 오려서.
아, 가위를 살짝 오려가지고 연결 잘 될 수 있게 했네요. 잘 만들었습니다.
네.
자, 여기요.
하하.
이제 이 물을 넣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빨아줘요.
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먼저 이 물통을 물에 가득 채우고 맨 계단 맨 위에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좀 긴 컵으로 맨 밑에다가 고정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준 다음에 물을 조금 먹고 이렇게 빡 하면 물이 다 나올 겁니다.
물이 그럼 이동되나요?
네! 자, 그럼 시작해볼까?
네. 오! 물이 지금 이동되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 아래까지 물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손 넣을까?
아니, 아무것도 안 했죠? 자, 이쪽으로 좀 보여주세요. 물이 콸콸콸 흐르고 있어요, 지금.
뚝배기.
우와, 콸콸콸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콸콸콸 흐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20%예요.
네, 벌써 많이 흘러들었어요.
아, 이거 새는 거 아니야?
오!
아, 자, 멈춰, 멈춰, 멈춰.
아, 자, 됐습니다.
아.
이렇게, 와우.
우와, 물이 다
엄청 빠르게 물을 이동시켰네요.
이제 다시 부어와서 태우가 한번 해볼게요. 이제 태우가 한번 해볼게요.
네.
뭐냐?
야, 너 많이 빨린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빨리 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빨리 이렇게 돼요.
훅 빠세요. 자, 훅 빨아. 너무 소리만 나잖아. 아니, 태호야. 빨아 먹어야 돼. 빨아 먹어야 돼. 빨아 먹어. 빨아 먹어봐. 빨아 먹어봐. 빨아 먹어봐. 아니, 태호야, 반대로. 반대로.
뭔데요?
먹으라고 이렇게.
먹으라.
응.
조금만.
조금만 먹어.
됐어.
아니, 그냥 물 마셔. 물 마셔도 돼. 마셔봐.
마셔.
마셔봐.
됐어.
마셔. 더. 됐어. 됐다.
아, 이제 시작해.
응.
부푸고 있습니다, 지금!
야, 니 뭐 왜 이러냐?
이렇게 부푸고 있습니다!
부풀어 올른다니. 너 아까 여기서 버버버 이상한 소리 했잖아.
아, 물이 저쪽으로 내려오죠. 그러니까 불면 안 되고 이렇게 마셔야 되는
이거.
네,
겁니다.
네.
조금만요. 많이 마시면 안 되죠. 조금만요.
네.
아까 부른 건 여기 버버버버버. 야, 이.
아직도 안 됐어.
야,
대기 중.
엄청나게 빠른 시간으로.
<laughs> 방향 좀 못 봐.
야, 내가 생각해.
자, 이제 그만해주세요. 끝, 끝, 끝 됐습니다.
왜 안 되지?
자, 오늘 실험 성공했습니다.
네, 오늘 실험은 아니, 자, 이제 퀴즈를 맞출 차례.
자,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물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A. 물 분자가 서로 당기고 있고 중력이 물을 아래로 끌어당겨서. B. 기압과 중력 때문에. C. A와 B 두 이유 모두 때문에.
엄태우는 뭐 같아?
아, 신앙대.
아니, 너부터 말해.
아, 신앙대.
아니, 너 그냥 맨날 나 따라하잖아.
뭘까요?
나 B.
뭘까요?
아니야, B 왜 C.
난 C!
C, C, A, B 모두 정답입니다.
C.
자, 왜 그럴까요? 한번 읽어주세요.
왜 그럴까? 난 처음엔 A인 줄 알았는데, 사실. 빨대를 빨면 빨대 속 공기가 적어지고 빨대 속 기압이 낮아집니다. 빨대 바깥쪽에서 물을 누르고 있는 기압 때문에 물이 빨대 안으로 이동하기 시작하고 물이 빨대 꼭대기에 도달하면 중력이 끌어당기는 힘 때문에 아래로 흐르게 됩니다. 이게 사이펀의 원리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빨대를 훅 빨아들였을 때는 물이 쭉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뱉어내면 중력 때문에 쭈루루루 떨어진다는 거죠.
네.
자, 그 원리가 무슨 원리라고요?
사이펀의 원리.
자, 사이펀의 원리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펀의 원리를 배웠습니다.
오늘 시험 재밌었나요? 그럼 오늘 시험 대성공! 다음에 또 만나요.
성공!
오늘 시험 재밌었나요? 그럼 오늘 실험 대성공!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씨.